703번 설명하겠습니다. 잠깐 화면 내리겠습니다. 문제가 두 문제네요. 자, 보시면요. 자, 1번이요. 두 함수가 있는데요. Fx, gx는 x가 1에서 4 사이에서 최대값이 m이고 최소값이 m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요거 fgx를 gx를 t로 치환한다 그랬죠? 합성함수 안쪽을 t로 치환을 해요. 자, t로 치환하면 t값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gx가 증가함수죠. 그래서 x가 1일 때 최소값 3, x가 4일 때 최소값 6. 그래서 t는 3에서 6 이렇게 돼요. 그리고 ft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t를 대입을 해서 완전제곱을 만들면 t-3의 제곱 플러스 2가 돼서 3,2에서 꼭지점을 갖는 2차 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요. 그 다음에 t값의 범위가 3에서 6이잖아요. 그래서 최소일 때는 2가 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예요. 3에서 6 사이. 최소일 때는 2가 되고 꼭지점의 x좌표가 되죠. 그리고 여기가 y좌표. 최대일 땐 6이 돼요. 그래서 6을 대입을 합니다. 여기다 6 대입하면 뭐요? 3, 3은 9, 9 더하기 2는 11이 돼요. 그래서 이게 최대값이 되고 최소값은 2가 돼서 13이 된다고 합니다. 1번은. 아시겠죠? 그리고 2번 잠깐 볼게요. 이번에는 함수가 아니라 방정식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안쪽 f, gx를 gx를 t로 치환을 해요. 그래서 ft를 구하면 ft는 0보다 크다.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t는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또는 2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환원이 들어가요. T가 gx였죠. 그래서 4x제곱 마이너스 ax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을 넘기면 여기 3 더해가지고 4가 돼요. 근데 얘네가 뭐라 그랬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크대요. 근데 얘가 이차함수가 최고차항에서 양수잖아요. 그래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부분을 만족하지 못해요. 그래서 여기는 해가 없고요. 그리고 t를 다시 gx를 대입하면 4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3이고 2가 넘어가면 플러스 1이 돼요. 이거는 2차 함수인데요. 2차 함수. 2차 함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큰 게 있나요? 있죠. 왜냐하면 이렇게 되는 경우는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계산하시면 a값 범위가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답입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703번 필기하십시오.